백이십 년 전 이 시기에 을사늑약이 이루어지는데 이천오백만 동포 중에 다섯 명이 나라를 팔아먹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미 리박스쿨에 대해서 어, 과연 뭐가 나왔는가라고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이 이들을 국회로 끌어들여서 기자회견까지 했습니다. 김민전 의원이 이런 대업을 이루고 나서 퍽 고단했던지 국회 본회의장 안에서 또 숙면을 취했습니다. 또 오죽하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잠자는 국회 백골공주란 별명까지 붙였겠습니까?
저는 별게 없지 않았나. 이 늘봄 학교 강사가 전체가 어, 십이만 명 정도 된다라고 어, 늘봄 스쿨, 늘, 저기 이박스쿨과 부에서 더 보내온 자료를 보니 뭐 십이만 명 가운데 오십만 명 때문에 에, 뭐 늘봄, 아, 오십 명 때문에 <laughs> 도대체 에, 늘봄 교육이 어떻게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인지, 이것은 뭔가 의혹이 더 있지 않기 때문에 에, 더 이상 기사가 없는 것이 아닌가. 도대체 이 청문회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도 아직도 사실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십이만 명 중 오십 명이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논리가 좀 부적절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백이십 년 전 이 시기에 을사늑약이 이루어지는데 이천오백만 동포 중에 다섯 명이 나라를 팔아먹었습니다. 이, 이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